양이 연어 쭈루, 연어 쭈루 잡숴봐. 형이 갖고 왔어. 이거 먹는 거야. 먹는 거야. 쭈루 니네들이 좋아하는 연어. 연어 맛. 잡숴봐. 맛있지? 아이고 시끄러워. 먹을 거면서 앵거리냐. 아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다. 아이고 형 자세. 아이고 양이 잘 먹네 우리 고등어. 어? 카페 양이. 연어 맛있나 보네. 맛있지 양이야? 기다려봐. 아이고 이제 왕건이 나온다, 왕건이. 아이고 맛있어 우리 고등어. 고등어 근데 너 꼬리가 왜 이렇게 짧냐? 어? 원래 그렇게 타고난 거냐? 어? 꼬리가 왜 이렇게 짧어? 아이고, 아이고 고등어 이거. 어? 형이 이렇게 간식 주니까 나중에 보면 어? 야옹거리지 말고 어? 잘 반겨줘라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귀여워 이거 양이 이거. 아빠는 또 왜 듣는 거야? 어? 먹어 먹어. 잡숴봐. 자, 잡숴봐. 잘 먹네 우리 양이. 어고. 얘들 참 이거 좋아하나 보다. 무슨 맛이냐? 잠깐만. 깐돌이 잘했나? 저기. <laughs> 아이고 양이 이거 잘 먹네 이거. 배고팠냐? 카페에서 이제 사료 줄 거 아니냐? 한 번 더 먹어야겠다 너. 아이고 씨, 힘들다 힘들어. 자, 신경 쓰지 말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고양이 여기 뭐 카페에서 기르는 거가 봐요.
예. 아, 그래요? 여기다 데려놨어요? <laughs> 경기하는 거 봐. 아이고, 쉽게 먹어. <laughs> 잘 먹네, 이거. 자, 거의 다 먹었다. <laughs> 어디 가냐? 먹고 그냥 먹기네, 먹기. 먹고 가냐, 그냥. 다 먹었다고. 서운하다, 형. 이거 다 먹었다 그냥 가냐, 너. 어? 고등어. 다 먹었다 그냥 가. 아이고, 새끼야. 다 먹었어, 다. 한 봉 더 먹자. 잘 먹네, 이거. 아이고, 새끼. 맛있냐? 라. <laughs>